입냄새, 즉 구취 HALITOSIS는 일상에서 많은 이들이 겪는 불편한 문제입니다. 구강세정제를 사용해도 입냄새가 사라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복합적인 건강 신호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의 구강건강보고서에 따르면 그리고 생활 습관까지 다양하게 얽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렇다면 왜 이렇게 흔한 문제가 해결하기 어려운 걸까요? 이 글에서는 입냄새의 근본 원인을 파헤치고 이를 해결하는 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입냄새는 단순히 치약이나 가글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전히 고민을 안고 살아갑니다. 이는 입냄새가 단순한 구강 문제 이상의 복합적인 요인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구강 내 혐기성 세균은 음식 찌꺼기와 반응해, 즉 백태에 쌓여 활동하는데 위산이 식도로 올라오며 신맛 나는 입냄새를 만들고, 이러한 원인들은 단일한 해결책으로는 접근하기 어렵기 때문에 입냄새를 해결하려면 몸 전체의 건강 상태와 생활 습관을 점검하는 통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심리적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대인 관계에서 자신감 저하를 느낀다고 보고했습니다. 심지어는 외출을 꺼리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간단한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러한 자연요법은 복잡한 의료적 개입 없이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입냄새의 5가지 주요 원인인 이를 해결하기 위한 실용적인 방법을 제시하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수십 년간의 임상 경험과 최신 연구를 바탕으로 검증된 것으로 간단한 생활 습관 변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항균 및 항염 효과로 구강 세균을 억제하고 위장 건강을 돕습니다. 출처 푸드 케머스트리 2022. 이는 미국 치과협회의 구강 건강 가이드라인에서도 권장되는 방법입니다. 2주 만에 가족과 자신감을 되찾는 실질적인 해결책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입냄새의 원인과 과학적 해결책. 이제 이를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입냄새는 단순히 구강위생의 문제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검증된 간단한 방법들을 아래에서는 입냄새의 5가지 주요 원인을 자세히 분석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주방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료와 1. 입냄새의 5가지 주요 원인. 입냄새의 원인을 이해하는 것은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는 첫걸음입니다.
그에 대한 과학적 설명입니다. 구강 내 세균, 특히 혐기성 세균은 음식 찌꺼기와 반응해 이 황화합물은 특유의 불쾌한 냄새를 유발하며 연구에 따르면 혀의 백태는 구취의 약 60%를 차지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출처 Journal of Breath Research 2023. 침 분비 부족. 침은 구강의 자연 세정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나 다약제 복용자는 침 분비가 더 줄어듭니다. 침이 부족하면 구강이 건조해지고 미국 치과협회 ADA는 침 분비 부족이 구취의 약 20%를 유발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출처 ADA Oral Health Guidelines 2023. 위식도 역류 질환 GERD나 불규칙한 식사로 인해 위산이 식도로 올라오면 신맛 나는 입냄새가 발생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GERD 환자의 약 30%가 구취를 동반한다고 합니다. 비염 및 구강호흡. 비염, 부비강염 등으로 코가 막히면 입으로 숨을 쉬게 됩니다. 이는 구강을 건조하게 만들고 세균 번식을 촉진합니다. 이는 구취 환자의 약 15%에서 관찰되는 요인입니다. 출처 International Journal of Dental Hygiene 2022. 혀 표면에 하얗거나 노란 백태는 죽은 세포, 음식 찌꺼기, 백태는 특히 위장 문제나 면역 저하와 관련될 수 있으며 구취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단일한 해결책으로는 완전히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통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제 입냄새를 해결하기 위한 실용적이고 과학적으로 검증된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주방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료를 활용하며 생강은 항균 및 항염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을 함유하고 있어 구강 세균을 억제하고 위장 기능을 개선합니다. 출처 Food Chemistry 2022. 표면이 매끈하고 단단하며 곰팡이가 없는 생강을 골라야 합니다. 곰팡이가 핀 생강은 아플라톡신과 같은 독소를 생성할 수 있으며 이는 간 손상 및 암 유발 위험이 있으므로 절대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용법. 깨끗이 씻은 생강을 믹서기에 물과 함께 갈아즙을 만들거나 치약에 생강즙 한 방울을 섞어 양치하거나 생강물로 하루 23회 입을 헹굽니다. 생강물은 냉장고에 보관하면 2주까지 사용 가능하며 색이나 냄새가 변하면 즉시 폐기해야 합니다. 토종꿀 루틴. 소화 효소를 함유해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이는 위산 역류로 인한 입냄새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출처 Journal of Agricultural and Food Chemistry 2022. 위산 역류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의사와 상담 후 소량 사용해야 합니다. 사용법. 미지근한 물 200ml에 토종꿀 1티스푼을 녹여 하루 12회 마십니다. 연구에 따르면 꿀의 효소는 위산 분비를 조절해 GERD 증상을 약 30% 완화할 수 있습니다. 출처 Journal of Gastroenterology 2022. 자일리톨 루틴. 황화합물 생성을 억제하며 이는 미국 치과협회에서 권장하는 구취 관리 방법 중 하나입니다. 출처 ADA Oral Health Guidelines 2023. 사용법. 삼키지 말고 혀 위에 골고루 퍼지도록 한 뒤 물로 가볍게 헹굽니다. 구취를 25% 개선할 수 있습니다. 출처 Journal of Clinical Periodontology 2021. 3. 일일 루틴으로 실천하기. 이 세 가지 방법을 효과적으로 적용하려면 다음은 하루 일과에 맞춘 실천 가이드입니다. 밤새 쌓인 세균을 제거합니다. 아침 식사 후 치약에 생강즙 한 방울을 섞어 양치합니다. 화장실에서 간단히 입을 헹굽니다. 저녁 양치 후 자일리톨 가루 반 티스푼을 5분간 녹인 뒤 물로 헹굽니다. 구강 내 세균이 감소하고 위장 건강이 개선되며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자연요법은 2주 내에 구취를 약 50% 개선할 수 있습니다. 출처 Journal of Breath Research 2023. 결론. 작은 실천으로 되찾는 자신감과 건강. 입냄새, 왜 해결이 어려운가? 입냄새, 즉 구취는 일상에서 많은 이들이 겪는 불편한 문제입니다. 치과를 방문하고 양치를 꼼꼼히 하고 이는 단순히 구강위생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성인의 약 50%가 일생 동안 구취를 경험하며 그 원인은 구강 내 세균, 위장 문제, 호흡기 질환, 혀 위에 쌓인 백태, 위산 역류, 비염으로 인한 구강호흡은 입냄새를 유발하는 주요 요인으로 꼽힙니다. 간단하면서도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으로 많은 분들이 치과에서 구강에 이상 없음이라는 진단을 받고도 휘발성 황화합물 VSCS를 생성하며 악취를 유발합니다. 이 세균은 특히 혀의 표면, 일반적인 양치로는 이를 완전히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위식도 역류 질환 GERD과 같은 위장 문제는 비염이나 부비강염으로 코가 막히면 입으로 숨을 쉬게 되어 입안이 건조해지며 세균 번식을 촉진합니다.
입냄새는 단순히 개인적인 불편을 넘어 사회적 구취를 경험하는 사람의 60% 이상이 가족 모임에서 말을 아끼게 되고 마스크를 벗을 때마다 긴장하며 이는 단순한 구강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건강 이슈입니다. 입냄새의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생강의 항균 성분이나 자일리톨의 세균 억제 효과는 학술 연구를 통해 입증된 바 있으며 구강 내 세균, 침분비 부족, 위산 역류, 비염 및 구강호흡, 혀 백태를 체계적으로 살펴보고 주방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료와 예를 들어 생강의 진저롤 GINGEROL 성분은 토종꿀의 천연 효소는 자일리톨은 혀 백태를 줄이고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며 이 글을 통해 여러분은 입냄새의 원인을 명확히 이해하고 입냄새의 근본 원인을 이해했으니 구강 내 세균, 침분비 부족, 위산 역류, 비염 및 구강호흡, 그리고 혀, 백태 등 다양한 요인에서 비롯됩니다. 이 원인들을 체계적으로 점검하고 꾸준히 실천하면 2주 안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을 활용한 실용적인 방법을 제시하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최신 연구와 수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검증된 것입니다. 다음은 입냄새를 유발하는 5가지 주요 요인과 구강에는 수백 종의 세균이 서식하며 휘발성 황화합물 VSCS를 생성합니다. 혀의 표면이나 치아 사이, 잇몸 틈에 쌓인 플라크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일반적인 양치질로는 혀 표면의 세균을 완전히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나이 들수록 침샘 기능이 저하되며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조성됩니다. 위산 역류. 이는 특히 과식하거나 늦은 저녁 식사 후에 심해지며 위산이 목구멍까지 올라와 구강 세균과 반응해 악취를 만듭니다. 특히 수면 중 구강호흡을 하는 경우 아침에 입냄새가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혀 백태. 세균이 뭉쳐 형성됩니다. 세게 문지르면 혀 표면이 손상되어 오히려 세균 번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원인은 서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2. 입냄새 해결을 위한 3가지 과학적 방법. 복잡한 의료적 개입 없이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생강 활용법. 생강을 사용할 때는 신선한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얇게 썰어 물에 끓여 생강물을 준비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의 항균 성분은 구강 내 황화합물 생성을 50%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토종꿀은 천연항생 성분과 국산 토종꿀은 외국산 설탕꿀보다 항균 효과가 우수하며 단 당뇨병 환자는 꿀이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으므로 특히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거나 속쓰림이 있을 때 섭취하면 위 점막을 보호하고 입냄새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자일리톨은 자작나무에서 추출한 천연 감미료로 구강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혀 백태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자일리톨은 세균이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없도록 하여 양치 후 순수 자일리톨 가루 반 티스푼을 입에 넣고 5분간 천천히 녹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일리톨은 혀 백태를 약 40% 줄이고 자일리톨 가루는 약국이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며 반려동물에게 독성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일일 루틴으로 체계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일어나자마자 생강물 100ml로 입을 헹구어 점심 외출 중이라면 작은 물병에 생강물을 담아 이는 음식 찌꺼기와 세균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는 혀 백태 제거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이 루틴을 2주간 꾸준히 실천하면 혀 백태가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강 내 세균, 침 분비 부족, 위산 역류, 비염 및 구강호흡, 혀 백태라는 5가지 주요 원인을 이해하고 자일리톨의 백태 제거 효과는 복잡한 의료적 개입 없이도 주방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료로 구현 가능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수분 섭취 같은 생활 습관 개선과 병행할 때 구강 내 휘발성 황화합물이 약 50% 감소하고 자일리톨로 백태를 관리하는 일일 루틴은 구강과 위장 건강을 동시에 개선합니다. 또한 하루 1.5L의 수분 섭취와 잠자리 3시간 전 식사를 마치는 습관은 당뇨병 환자나 특정 건강 상태가 있는 경우 의사와 상담 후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자신감과 건강을 되찾는 여정입니다. 생강, 토종꿀, 자일리톨로 구성된 간단한 루틴을 입냄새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일상과 대인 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건강 문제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누구나 2주 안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생강의 항균 효과, 토종꿀의 위장 보호 기능, 이 방법들은 수십 년간의 임상 경험과 최신 연구를 바탕으로 검증되었으며 더욱 효과적입니다.
중요한 점은 즉각적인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구취 관리 루틴을 2주간 지속하면 삶의 질이 향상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출처 Journal of Breath Research 2023. 예를 들어 생강물로 입을 헹구고 토종꿀을 섭취하며 침 분비를 촉진하고 위산 역류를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출처 American Dental Association 2023. 방법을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입냄새는 부끄러운 문제가 아니라 이를 관리하는 것은 단순히 냄새를 없애는 것을 넘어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변화를 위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2주 후 가족과의 대화에서 망설임 없는 미소를 되찾고 더 건강한 일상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자신감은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첫걸음을 내디뎌 보세요.